우리가 살면서 지켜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도 지켜야 되고, 남편도 지켜야 되고, 아내도 지켜야 되고, 자녀도 지켜야 되고, 건강도 지켜야 되고, 물질도 지켜야 되고, 우리가 살면서 지켜야 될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게 뭘까요? 우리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을 못 지키잖아요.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누가 불행해질까요? 누가 신앙에서 실패할까요? 누가 교만해질까요? 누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까요? 마음 관리가 실패한 사람, 마음을 방치한 사람, 사탄이 내 마음을 지배하도록 허용한 사람, 육신이 내 마음을 지배하도록 허용한 사람, 그 사람이 신앙이 실패하고 인생이 실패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기본적으로 우리 모두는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저 교만합니다. 아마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다 교만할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말 한 거 기억납니까? 나는 모든 사도 중에서 제일 작은 자다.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바꿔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나는 전국에 있는 모든 전도인들 중에서 제일 교만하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또 말했습니다. 나는 모든 성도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다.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한번 바꿔봅시다. 나는 우리 교회에서 제일 교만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렇게 자기를 고백할 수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의 괴수다. 여러분, 이 말을 이렇게 한번 바꿔봅시다. 전 세계 80억 인구 중에서 내가 제일 교만하다. 여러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최고로 겸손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이 사람입니다. 나는 80억 인구 중에서 내가 제일 교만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겸손한 사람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내 교만한 거 인정해요. 그런데 내가 우리 교회에서 제일 교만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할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나보다 교만한 사람 더 많아요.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왜 교만하고 끈질기게 싸워야 되는 줄 아십니까? 바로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잘못되는 첫 번째 단추가 뭐냐면 교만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루시퍼는 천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루시퍼가 사탄이 된 이유가 뭡니까? 교만해서 사탄이 된 겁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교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교만하면 위치를 이탈해 버립니다. 자기가 원래는 천사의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의 위치를 끝까지 지킨다면 루시퍼는 정말 아름다운 천사로 끝까지 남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위치를 벗어났습니다. 왜? 교만해서. 그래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천사가 뭐가 됐습니까? 사탄이 됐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패망의 선봉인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백두산 호랑이하고 우물 안의 개구리하고 누가 더 교만할까요? 아마 이렇게 생각, 아무래도 백두산 호랑이가 교만하지 않겠어요? 아닙니다. 백두산 호랑이는 있잖아요, 산전수전을 많이 겪어봤습니다. 자기가 힘이 세거든요. 그런데 코끼리하고 딱 붙어보니까 세상에 코끼리가 더 힘이 센 거예요. 자기가 굉장히 빨리 달리거든요. 치타하고 딱 붙으니까 세상에 치타가 자기가 더 빨리 달리는 거예요. 독수리하고 딱 붙어보니까 세상에 독수리는 날아다니네요. 백두산 호랑이는요, 세상에 있는 많은 강적들을 만나보니까 자기보다 힘세고 자기보다 빠르고 자기보다 날아다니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백두산 호랑이는 겸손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물 안 개구리는, 여러분, 우물 안에는 기껏해야 뭐 있습니까? 뭐 미꾸라지나 뭐 붕어 정도밖에 없을 겁니다. 이 우물 안에는 개구리하고 비교해서 이길 만한 존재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물 안 개구리는 자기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교만한 게 누군지 아십니까? 우물 안 개구리인 겁니다. 여러분, 왜 루시퍼가 사탄 된 줄 아십니까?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이탈한 겁니다. 여러분, 웃시야 왕 아십니까? 웃시야 왕이 정말 잘 나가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말년에는 문둥병자가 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웃시야 왕이요, 교만해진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만이 하는 번제를 자기가 드린 겁니다. 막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한 겁니다. 그래서 문둥병자가 됐습니다. 위치를 이탈한 겁니다. 여러분, 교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위치를 이탈하는 거예요. 자기 위치를 이탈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왕이 왜 하나님 앞에 폐위당했습니까?
자기가 번제를 드리려다가 하나님 앞에 폐위당하지 않았습니까? 왜 자기가 번제를 드리는 겁니까? 교만하니까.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인 겁니다. 여러분, 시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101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하나님 내가 용납지 아니할 거다. 하나님께서요, 일일이 낮추시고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사울왕을 버렸습니까? 사울왕이요, 왕이 된 지 2년 만에 교만해졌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이탈하고 자기가 번제를 드린 겁니다. 왜 우리가 교만하고 끈질기게 싸워야 되는 줄 아십니까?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새해 2024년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는 개인이 되고 교회가 되려면 우리 모두가 어찌하든지 마음을 낮추고 낮춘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듬뿍 가득한 교회, 하나님 역사가 가득 역사하는 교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루벤 아십니까? 야곱의 첫째 아들, 야곱의 장자로 태어났습니다. 성경은 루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권능이 탁월하고 위강이 초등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야곱의 첫째 아들 루벤은 너무나 많은 장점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많은 장점이 마음을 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이탈해서 자기 아버지의 아내인 여자를 범하게 됐습니다. 서모 빌하를 범했습니다. 위치를 이탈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루벤은 장자의 축복에서 완전히 제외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지 않습니까? 왜 고라가 당을 만들어서 반역한 줄 아십니까? 아론 같은 제사장 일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기도 똑같은 레위 자손인데 자기 똑같이 성전에서 일을 하지만 그런데 아론이 하는 일이 더 폼나 보였던 겁니다. 자기가 하는 일은 작은 일처럼 여긴 겁니다. 그래서 당을 만들어서 반역을 꾀했습니다. 여러분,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땅이 갈라져서 산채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교만하니까요, 위치를 이탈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압은 어떻습니까? 요압은 다윗의 용사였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처음에 다윗에게 모여든 사람들은 전부 다 오합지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세상에서 정말 별 볼 없는 사람들이 다윗 밑으로 들어왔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오합지졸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 점점 점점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오합지졸이 당대 최고의 군사가 됐습니다. 용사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요압입니다. 그러면 요압은 누구 때문에 자기가 용사가 된 겁니까? 다윗 때문에 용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요압은 다윗보다 자기가 더 큰 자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막판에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다윗이 후계자로 정한 솔로몬을 제끼고 아도니야를 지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역을 꾀했던 겁니다. 그 결과 요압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윗의 용사가 반역자가 된 겁니다. 위치를 이탈한 겁니다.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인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그 다윗의 용사의 이름 속에 요압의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요압의 동생들은 언급되어 있습니다. 요압의 병기 잡은 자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다윗의 용사의 명단에 빠져 있습니다. 왜? 반역자니까요. 우리가 있잖아요. 요압처럼 살잖아요. 이 땅에서. 그러면 사람들한테는 박수를 받을 겁니다. 왜? 전쟁에서 이기니까. 총사령관이니까. 사람들한테는 박수를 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아무 상의 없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우리가 있잖아요. 왜 교만하고 끈질기게 싸워야 되냐? 주님 앞에 갔을 때 아무 상의 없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교만하게 살면 패망의 선봉일 뿐만 아니라 천국 갔을 때 상의 없는 그리스도인, 부끄러운 그리스도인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교만하고 끈질기게 싸워야 되는 겁니다.